역동적이고 매력적인 여행지, 아시아 여행의 중심, 태국의 수도 방콕, 가족여행 호텔 탑쓰리를 추천해드릴게요. 매일 아침 호텔 추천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골목 안에 있어 역과 약간 거리가 있지만 무료 셔틀버스와 툭툭 서비스를 운행해서 불편함 없이 이동할 수 있는 위치, 쾌적하고 깔끔한 신상 숙소, 수영장, 헬스장, 레스토랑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오 성급 호텔. 카오산로드까지 도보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지만 카오산로드까지 가는 무료 툭툭이 있는 것은 장점. 객실 내부는 깔끔하고 쾌적하며 시설과 서비스는 어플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카오산의 만족스러운 신식 호텔로 추천. 삼 층으로 가면 비티에스역과 바로 이어져서 방콕을 투어하기 최적의 위치, 아름다운 정원, 예쁜 수영장, 로맨틱한 레스토랑 등 모든 시설들이 잘 관리되어 있으며 훌륭한 조식과 친절한 서비스까지 커플, 가족 등 모든 여행객이 선호하는 오 성급 호텔.